안녕하세요. 오늘은 팜플로나에서 푸엔테라레이나까지 가는 날이고, 언니는 저보다 한 30분 먼저 출발을 했고, 저는 지금 7시 반 넘어서 출발을 했습니다. 다행히 저희가 이틀 동안 묵은 숙소가 팜플로나 알베르게 모여있는 데 말고 여기 끝쪽에 출발하는 데서 좀 가까워서 첫날은 좀 힘들었는데 남들보다 30분 더 걷느라고, 근데 출발하는 날은 다행히 30분을 세이브 해가지고 좋습니다. 오늘 날이 굉장히 맑아요. 오늘 출발하고 처음으로 경량 패딩을 안 입고 출발을 했어요. 지금 저 앞에 초이가 보여. Hola. Buen camino. 헤헤. 오! 첫 번째 마을에 바 연대 없었죠?
응.
아, 거기서 아침 먹으려 그랬는데.
화장실 가고 싶어.
그러니까. 근데 저 마을에도 바가 마땅히 없는 것 같던데. 이 다음 마을도. 아, 전선주도 없고. 와, 걸리는 게 없어. 진짜 깨끗하다. 저 마을에 바 있었으면 좋겠는데. 아. 마을 입구에 다행히 조그만한 바랑 화장실이 있어서 들어왔다는.
이제 또 가보자고. 나 이틀 쉬었더니 무릎은 진짜 아예 말짱해졌어.
아, 진짜?
어.
내 말이 좀 무릎 보호대 그리고 원차를 꼈어.
아, 그러면은 쓸려서 땀 차고 쓸려서 아플 텐데.
아니, 괜찮아. 근데 이게 더 안정적으로 다가올까 흘러내리진 않아.
근데 그건 그래. 다음 마을. 이거 어디지? 오테르가라는 마을이에요. 여기서 맥주 한잔 해야겠어. 여기서 이제 오늘 푸엔텔라레이나까지 약 7km 정도 남았습니다. 오늘 총 24km라서 한 3시쯤 도착하겠는데? 든든하게 배 채우고 맥주 한잔 마시고 이제 다시 가봅니다. 근데 7km 동안 안 쉬고 걸을 것 같아요. 공립알베르게는 자리가 없어서 사립 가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미 1시라서 보통 공립은 2시 전엔 가야 좀 안전빵으로 하는 것 같고, 약간 3시가 마지노선인 것 같고, 일단 좀 빨리 가봅시다. 이 마을은 이 가리비 표시가 되게 예쁜 걸로 되어 있네. 지금 알베르게, 공립 알베르게 들어와서 씻고 빨래하고 빨래 널어놓고 지금 누워있어요. 2시 반쯤 도착했고 다행히 그때 공립 알베르게 자리가 좀 여유 있었어가지고 들어왔습니다. 지금 아무도 없어서 한번 찍어볼게요. 여기 공립 알베르게는 9유로인 대신에 매우 좁습니다. 다른 데에 비해 더 침대를 따닥따닥 붙여놨고요. 침대도 엄청 삐걱거리고. Una.
¿Cómo? Frito gamba. Sí, una.
Sí, una cerveza, por favor.
세상에 너무 많이 주시는데 저거 나 혼자 먹을 건데. 와, 올리브 진짜 많이 주셨는데? 나 이것만 먹어도 배부를 것 같은데.
¿Qué café quería?
Gracias. 그럼.
올리브 얼마려나? 글쎄요. 우리 지금 가격도 모르고 먹는데.
나한테 눈탱이 치시진 않았겠지?
이 와인 완전 비싼 거 아니겠지?
방금 지옥의 오르막을 걸어 올라왔다가 만끽하는. 오늘은 20km까지 안 걷고 18.5인가? 그 정도만 걸을 건데, 그래서 오늘 좀 천천히 출발을 했고 지금 걷는 속도도 조금 그냥 평소보다는 조금 천천히 걷고 있어요. 근데 잘한 결정이다 싶은 게 오늘 이상하게 다리가 좀 무겁네요. 여튼 저희는 남들 다 가는 마을 전인가 전전 마을에서 오늘 쉬려고 합니다. 첫 번째 마을 마니에루. 여기서 아침을 먹고 화장실을 한번 이용하려고 해요. 오늘의 아침입니다.
방금 그 마을에 있던 바 너무 괜찮아요. 되게 친절하고 화장실도 깨끗하고 칸 2개고 포도나무인가 봐요. 와인용이겠죠? 지금 걷다가 이렇게 도네이션 바가 있어서 사과 주스 하나 사서 먹고 갈래요. 오렌지 주스 없냐고 물어봤는데 오렌지는 없다 그래서. 너무 예쁜 광경 보면서 쉬는 중. 아우 좁아, 아우 좁아, 아우. 오늘, 아니 어제 너무 더워가지고 오늘도 더울 줄 알고 무릎 위까지 오는 레깅스를 입었단 말이죠. 보이나? 근데 오늘은 날도 좀 흐리고 별로 덥지 않은데 이렇게 자꾸 좁은 길이 많아서 아주 그냥 다리 다 쓸리네. 아니, 저는 여기가 체질인가 봐요. 너무 잘 먹고 잘 자고 잘 싸고 이민 와야 하나. 화장실은 좀 걱정했거든요. 왜냐면 여기는 화장실을 우리나라만큼 막 편하게 갈 수 있는 분위기도 아니고 또 특히 순례길은 더더욱이나 중간에 화장실이 없으니까 무조건 바가 있어야 갈 수 있는데 막 그러면 어떡하나 했는데 다행히 제가 평소에도 화장실은 잘 가거든요. 근데 그래도 왜 여행 가고 외국 음식 오래 먹고 그러면 변비 많이 걸리잖아요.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화장실은 아주 잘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한국에서는 살짝 잠을 잘 못 자는데 여기서는 도리어 다인실에서 자는데도 물론 귀마개 도움이 아주 크지만 너무너무 잘 자고 있어요. 그런대로.
거의 다 털렸네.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아이스커피 있대요. Oh my god. 지금 딱 생각났는데. 와, 씨. 아.
Buen camino.
저는 오늘 여기 Villatuerta까지 4km. 자리가 있겠지? 외관이 되게 이쁜데? 요번 알베르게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18유로에 내일 아침까지 포함이고 시트도 미리 다 껴져 있고요. 되게 다 깨끗하고 이런 것도 있고 무엇보다 침대는 원하는 자리 선택이래요. 드디어 1층에서 잘 수 있어. 이때까지 계속 2층에 있어서 좀 힘들었는데 너무 친절하시고 좋습니다. 신발을 오늘 진짜 무릎도 안 아프고 골반도 안 아프고 발목도 안 아프고 아무 데도 아픈 게 없는데 이상하게 몸에 힘이 안 들어가는 날? 그냥 계속 축축 처지고 괜히 짐도 평소보다 더 무거운 것 같고 그런 느낌 드는 날? 희한하단 말이지.